여러분, 벤베누티 요리하고 노래하는 남자입니다. 자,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라구를 제가 찍었잖아요. 그때 만들어둔 라구를 냉동실에 잘 얼려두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오늘 이걸 해동을 해서 이걸로 맛있는 라자냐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런데 라자냐가 뭐냐고요? 라자냐라고 하면은 얇고 넓은 직사각형의 모양의 파스타를 말하는데요. 이 파스타를 라구 소스, 베샤멜 소스, 그리고 파르미자노를 층층이 쌓아서 오븐에 구운 요리를 바로 라자냐라고 부릅니다. 이탈리아에서는요, 아주 다양한 재료로 라자냐를 만드는데요. 오늘 저는 특별히 라구, 볼로냐식으로 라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라자냐도 볼로냐식 라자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자, 지난번 제가 준비했던 라구 소스인데요. 다시 해동을 하고요. 한 소끔만 딱 끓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혀둔 상태인데요. 라구 1kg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요, 중요한 재료인데요. 바로 베샤멜 소스입니다. 베샤멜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베샤멜라 소스는 우유를 베이스로 하는 하얀 소스를 얘기합니다. 원래는 이탈리아가 원조인 소스인데요. 요즘은 이탈리아보다 프랑스 요리에 더 많이 쓰이더라고요. 베샤멜 소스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는요, 밀가루 40g, 버터 40g, 그리고 우유 500ml, 그리고 후추와 소금이 각각 2분의 1티스푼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재료입니다. 바로 넛맥이라고 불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육두구라고 부르기도 하죠. 넛맥을 또 2분의 1티스푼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넛맥은요, 들어가게 되면은 밀가루에 자칫 날 수 있는 풋내도 잡아주고요. 소스에 또 풍미도 더 좋아지니까 가능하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라자냐니까 라자냐 면이 필요하겠죠. 계란으로 반죽한 라자냐 면이 들어갑니다. 면은요, 용기에 따라서 어느 만큼 들어가는지는 정확한 양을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이따가 제가 만드는 그 틀에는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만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라자냐에는 다양한 치즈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특별히 18개월 숙성된 파르미자노 레자노 치즈를 갈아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뿌리는 양을 봐서 정확하게 몇 그램 들어가는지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제가 120g 정도를 갈아뒀어요. 그런데 이따가 이게 남을지 모자랄지는 뿌려보고 필요하면 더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 소개 끝났고요. 바로 라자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라구 소스는 다 끓여서 뜨거운 상태로 있고요. 바로 베샤멜 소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은요, 완전 중약불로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버터에다 밀가루를 이렇게 익혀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 볶을 때 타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은 완전 중약불로 하신 상태에서 버터 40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는 발연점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타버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버터가 어느 정도 녹으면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중약불에서 밀가루가 타지 않도록 버터에다가 이렇게 밀가루를 잘 볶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볶아진 이 밀가루 반죽 덩어리를 전문 용어로는 루라고 불러줍니다. 루. 이게 크림 소스의 베이스가 되는 그런 재료가 됩니다. 여기서요, 너무 덜 볶아도 밀가루 풋내가 나고요. 너무 볶으면 색깔이 어둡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잘 풋내 나지 않도록 노란색이 잘 띄게 볶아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이 띄고 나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우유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중불에서 소스를 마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한 번에 다 부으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나눠서 넣어 줄게요. 일단 3분의 1만 넣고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유 또 더 넣을게요. 소금 2분의 1티스푼. 자, 육두구는요, 이렇게 갈아주는 전용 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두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를 이렇게 들고 갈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시면 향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 베샤멜 소스 맛이 버릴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서 넣으셔야 됩니다. 자, 우유도 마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는 거품기로 잘 한번 저어줘 볼게요. 묽어 보이지만 밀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만 익으면 금방 걸쭉한 소스가 됩니다. 벌써 조금 되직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농도가 너무 뻑뻑한 것보다 이렇게 크리미한, 여러분들 후루룩 후루룩 마실 수 있는 습 정도의 농도가 딱 좋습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얘는 이제 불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베샤멜 소스 금방 만들어지죠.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드디어는 오븐 틀을 준비하셔서 여기다가 층층이 깔 텐데요. 먼저 베샤멜 소스를 깔고, 라구 소스를 깔고, 그리고 파르미자노를 뿌리고, 그리고 라자냐면을 넣고, 또 위에 베샤멜, 라구, 파르미자노, 면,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해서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베샤멜 소스부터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븐 틀에 넓게 넓게 펼쳐줍니다. 라구 소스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골고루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 겉면은요, 한번 물에 삶지 않고 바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충분히 베샤멜 소스와 라구 소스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25분만 익히면 바로 부드러운 라자냐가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층층이 잘 쌓았고요. 이제는 올리브오일만 살짝 뿌려서 바로 오븐에다 구울 텐데요. 200도 예열된 오븐에서 25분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오븐에서 25분간 구웠더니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구우실 때요, 오븐마다 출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25분을 기준으로 해서 좀 세다 싶으시면은 한 2, 3분 덜 구우시고요. 약하다 하시면은 그거 2, 3분 더 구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한 25분에서 1분 조금 덜 구운 상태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라서 맛을 보고 제대로 다 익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일단은 지금 <laughs> 냄새가 미쳤습니다. 얼른 지금 막 먹고 싶어요. 지금 입에 침이 돌아서 큰일 났는데요. 빨리 맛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라서 접시에 덜어서 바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못 참죠, 그죠? 아, 지금 방금 썸네일 찍는데 군침 돌아서 혼났네요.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이 잘리는 거 보니까 잘 익었습니다. 야, 너무 맛있어요, 너무. 와, 야, 이거는 멈출 수가 없는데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요 끝쪽으로는 치즈가 살짝 눌어가지고요, 치즈 누룽지 같아요. 그리고 적당히 파르미지아노의 짭짤한 맛하고 이 고기하고 이 베샤멜 소스가 와, 궁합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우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와. 제가 해서 그런 이렇게 맛있다니까 좀 그런데요. 이태리에서 뭐 정말 맛있는 맛집, 볼로냐 맛집 그 라자냐처럼 맛있어요. 라자냐는 꼭 해서 드셔보셔야 됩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지금 남은 건 우리 가족들하고 맛있게 나눠서 먹을 겁니다. 오늘 라자냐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추워지면 이렇게 따뜻한 오븐 요리 생각 많이 나잖아요. 영상만 보고 그냥 아, 맛있겠다 하지 마시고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 거고요. 더 재미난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buon appetito!